안녕하세요. 베란다 자수의 란다쌤이에요. 오늘은 프랑스어로 merci, 감사의 글과 꽃을 수놓아 액자로 만들어 볼게요. 우선 원단의 먹지를 이용해 도안을 옮겨줄 텐데요. 도안에 대한 정보 및 자수 패키지 구입은 아래 더보기란을 클릭해 확인해 주세요. 첫 땀은 도안에서 바늘이 지나가지 않는 자리에 짧게 떠주세요. 파란색 동그라미 친 부분으로 매듭 지은 실 끝이 수놓을 때 바늘에 걸리지 않게 하기 위함이에요. 디엠씨 이십오 번 사 칠육영 번씩 여섯 가닥을 삼 호 바늘에 끼워 새틴 스티치로 수놓아주세요. 먼저 라인을 따라 backstitch로 수놓으며 밑작업을 해주세요. 꽃잎을 다섯 구역으로 나누고 일 구역부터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면적을 채워주는데 꽃잎 하나당 중간 부분을 스트레이트 스티치 해주고 양쪽을 차례로 수놓아주세요. 이렇게 면적을 채우면 전체적으로 균형이 잡혀요. 육 일 삼 번 실 세 가닥으로 스트레이트 스티치 세 개를 해주세요. 칠 이 오 번 실로 스트레이트 스티치 한 곳 꼭대기에서 바늘을 빼 수트를 바닥에 놓고 왼손으로는 실을 길게 오 센티미터 정도 여유를 두고 잡아 바늘을 실에 두 바퀴 감아주세요. 감은 실이 풀리지 않게 왼손으로 실을 잘 잡아당겨주면서 처음 바늘이 나온 구멍의 근처에 바늘을 반 정도 넣어주세요. 그리고 왼손으로 실을 쭉 당겨 매듭이 생기게 해주세요. 이제 바닥에 놓아둔 수트를 들고 왼손으로는 실을 잡고 오른손으로는 바늘을 밑으로 톡 빼주세요. 반복해서 두 개 더 수놓아 줄게요. 체인 스티치는 도안의 아래에서 바늘을 빼 다시 처음 나왔던 지점 근처로 바늘을 넣고 왼손은 실이 빠지지 않게 잡아 동그란 고리를 만들어 주세요. 이 밀리미터 위에서 다시 바늘을 찔러 실 고리 안으로 바늘을 빼주세요. 실은 꼭 위로 잡아당겨 주셔야 해요. 다시 왼손으로 실이 빠지지 않게 잡고 바로 앞에 만든 체인 원 안으로 바늘을 넣고 이 밀리미터 위로 바늘을 찔러 실 고리 안으로 넣어 위로 쭉 당기고 이렇게 반복해주세요.
마무리는 고리 밖으로 바늘을 찔러 고정해주세요. 실을 나뭇잎의 꼭대기에서 빼서 한 땀 아래 중간으로 넣어주세요. 그리고 오른쪽 대각선 방향으로 실을 빼고 다시 나뭇잎의 중간 라인으로 바늘을 넣고 다시 왼쪽 대각선 방향으로 나와 나뭇잎의 중간으로 바늘을 넣고 이렇게 양쪽을 차례로 번갈아 가면서 사선 모양이 되게 나뭇잎을 수놓아주세요. Fishbone stitch예요. 반대쪽도 똑같이 수놓아주세요. 칠삼영 번 실 세 가닥을 도안의 끝에서 빼서 오른쪽으로 한 땀, 즉 이 밀리미터 정도 이동 후 바늘을 넣어주세요. 이때 실이 빠지지 않게 왼손으로 실 방향을 왼쪽 바깥으로 잡아주세요. 처음 나온 바늘 구멍의 살짝 안쪽을 다시 찔러 바늘을 끝까지 빼주세요. 왼손으로 다시 실을 왼쪽으로 잡고 한 땀 옆으로 이동 후 바늘을 넣어주세요. 첫 땀이 끝난 곳으로 바늘을 넣어 실을 끝까지 잡아당기며 줄기 끝까지 반복해 수놓아주세요. 아웃라인 스티치가 마무리될 때까지 왼손으로 실을 왼쪽 바깥으로 잡아주는 거 잊지 마세요. 같은 색 실로 가지 부분을 스트레이트 스티치 해주세요. 노란색 꽃수술을 표현할 때 배웠던 French knot stitch를 이번엔 삼영사 번 실 여섯 가닥으로 수놓아 줄게요. 수놓을 곳으로 바늘을 빼 수트를 바닥에 놓고 왼손으로는 실을 길게 오 센티미터 정도 여유를 두고 잡아 바늘을 실에 두 바퀴 감아주세요. 감은 실이 풀리지 않게 왼손으로 실을 잘 잡아당겨주면서 처음 바늘이 나온 구멍의 근처에 바늘을 반 정도 넣어주세요. 그리고 왼손으로 실을 쭉 당겨 매듭이 생기게 해주세요. 이제 바닥에 놓아둔 수트를 들고 왼손으로 실을 잡고 오른손으로 바늘을 밑으로 톡 빼주세요. 칠이오 번 실 세 가닥으로 스트레이트 스티치 해주세요. 수놓는 방향 잘 확인해주세요. 칠육영 번 실 세 가닥으로 French knot stitch 해주세요. 아웃라인 스티치 할 때 실 잡아주는 방향 빨간색 화살표로 확인해주세요.
Lazy daisy stitch는 체인 스티치와 비슷해요. 십자 모양의 중앙에서 바늘을 빼서 다시 처음 나왔던 지점 또는 일 밀리미터 아래 지점으로 바늘을 넣어주세요. 이때 왼손은 실이 빠지지 않게 동그란 고리를 만들고 이 밀리미터 위에서 바늘을 찔러 고리 안으로 바늘을 넣어 빼주세요. 실은 꼭 위로 잡아당겨 주셔야 해요. 마무리는 고리 밖으로 바늘을 찔러 고정해 주세요. 다시 십자 중앙에서 바늘을 빼서 중앙으로 들어간 뒤 왼손으로 실이 빠지지 않게 잡아 동그란 고리를 만들고 한 땀 옆으로 이동해 고리 안으로 바늘을 넣어 빼주세요. 지금 실 잡아당기는 방향 꼭 확인해 주세요. 고리 밖으로 바늘을 찔러 스티치를 고정해주고 다시 중앙에서 바늘이 나오고 이렇게 네 개의 lazy daisy stitch가 한 세트로 여러 개를 수놓아 수국을 표현해 줄 거예요. 아웃라인 스티치는 앞에서 진행했던 스티치로 식물 자수 놓을 때 줄기 표현 시 빠지지 않는 스티치예요. 빨간색 화살표로 표시한 실 잡아주는 방향 잘 확인해서 수놓아 주세요. 다음은 lazy daisy stitch와 스트레이트 스티치가 합쳐진 기법이에요. 칠삼영 번 실 여섯 가닥으로 lazy daisy stitch를 먼저 해주세요. 그리고 스티치의 시작 지점으로 바늘을 빼서 스티치의 맨 위 마무리 지점으로 바늘을 넣어주는 걸 두 번 해주세요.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lazy daisy stitch를 덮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빈 공간이 채워져 더 볼륨감 있게 표현돼요. 남아있는 나뭇잎도 똑같이 수놓아 줄게요.
이 fishbone 스티치도 앞에서 보여드렸는데 이 도안에 나오는 스티치 전부 꽃이나 식물 자수에 필수로 들어가는 스티치예요. 그래서 반복되는 스티치가 계속 나올 거예요. 영상을 보고 잘 따라해 주세요. 반대쪽은 실 세 가닥으로 수놓아줄게요. 양쪽 나뭇잎 실 가닥수가 달라요. 계속 반복되는 스티치들은 설명을 생략할 테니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앞으로 돌아가 다시 봐주세요. 먼저 도안의 라인을 따라 삥 둘러가며 French knot 스티치로 수놓아주세요. 그리고 빈 곳을 채워주세요. 가로 방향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동그라미를 채워주세요. 빨간색 화살표가 아웃라인 스티치 할 때 왼손으로 실을 잡아주는 방향이에요. 글자는 곡선이 많기 때문에 실 방향 잘 확인하면서 수를 놓아야 예쁘게 수가 놓아져요. 수가 끝나고 시작되는 지점을 영상으로 잘 확인해 주셔야 해요. 아웃라인 스티치가 끝나는 지점에 실이 여유가 있으면 그대로 다음 자수를 이어나가면 돼요. 지금 여기 좁은 곡선이 있는 부분은 땀을 일 밀리미터 정도 촘촘히 가야 형태가 잘 나와요. 급격한 곡선으로 이루어진 부분은 특히 촘촘히 수를 놓아주셔야 해요. 이 부분 여기서 마무리하고 새롭게 시작하면서 첫 땀 수놓는 거 바늘 위치 잘 보고 따라해 주세요.
접착 펠트 뒤에 안쪽 수트를 대고 펜으로 그린 후 잘라주세요. 이 재료는 꼭 필요하진 않아요. 실색은 상관없고 실 두 가닥으로 원단을 삥 둘러가며 시침질 해주세요. 실을 쭉 당겨 원단을 조여준 후 매듭 짓고 불필요한 원단은 가위로 잘라 정리해주세요. 여기서 마무리해도 좋고요. 접착 펠트를 뒷면에 붙이면 더 깔끔하게 마무리가 돼요. 감사의 글귀를 담은 꽃자수 액자가 완성됐어요. 수노타 궁금한 내용이나 후기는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릴게요. 오늘도 즐거운 자수 시간 되셨길 바래요.